여러분, 건강을 지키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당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당근은 그 자체로도 맛있고 우리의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유니버시티 오브 일리노이즈, 유씨엘에이 등의 연구에 따르면 당근은 우리의 몸을 보호하고 건강을 촉진하는 여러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기란 쉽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당근을 자주 먹기 시작하면서 면역력이 높아지고 몸이 더 건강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과 유니버시티 오브 일리노이즈, 유씨엘에이 등의 연구에 따르면 당근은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비타민 에이와 비타민 씨 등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전반적인 건강에 유익합니다. 이 연구들은 당근이 심혈관 건강, 암 예방, 대사 건강, 시력 유지 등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당근의 효능. 첫 번째, 비타민 에이 공급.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에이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에이는 시력 유지, 면역 기능 강화, 피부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식단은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 심혈관 건강. 유니버시티 오브 일리노이즈의 연구에 따르면 당근 섭취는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당근에 포함된 카로티노이드와 폴리페놀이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항산화 효과. 당근에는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 에이와 비타민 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유씨엘에이의 연구진은 당근 섭취가 면역력 향상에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 피부 건강. 당근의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 에이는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노화로 인한 피부 손상을 예방하며 피부 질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근이 예방해주는 질병. 첫 번째, 심혈관 질환. 당근 섭취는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인 고혈압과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당근에 포함된 카로티노이드와 폴리페놀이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암. 당근 섭취는 폐암, 유방암, 대장암 등의 특정 유형의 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당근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이 항산화 및 항염 효과를 발휘하여 암 예방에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대사증후군 및 당뇨병. 당근은 혈당 조절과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여 대사증후군 및 제이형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는 당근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 덕분입니다. 유씨엘에이의 연구에서도 이와 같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시력 저하. 비타민 에이는 망막 건강을 유지하고 야맹증 및 기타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당근은 비타민 에이의 중요한 공급원으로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 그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당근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 첫 번째, 생으로 먹기. 당근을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 씨와 같은 열에 민감한 영양소를 보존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스틱 형태로 잘라 딥 소스와 함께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쪄서 먹기. 당근을 찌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소화와 흡수를 도울 수 있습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열에 의해 소화 흡수가 더 잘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당근 주스. 당근 주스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집에서 직접 주스를 만들어 먹으면 첨가물 없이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구워서 먹기. 당근을 구우면 단맛이 더해지고 베타카로틴의 흡수율도 증가합니다. 올리브 오일과 허브를 뿌려 오븐에 구워 먹으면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수프로 만들기. 당근 수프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당근 피클. 당근을 피클로 만들어 먹으면 장 건강에 좋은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 세척법. 첫 번째, 흙 제거. 당근에 붙어있는 큰 흙덩어리나 잔여물을 제거하기 위해 먼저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굽니다. 두 번째, 물에 담그기. 깨끗한 물에 당근을 몇 분 동안 담가두어 흙과 잔여물이 불게 합니다. 세 번째, 솔 사용. 야채 세척용 솔을 사용하여 당근의 표면을 문질러 흙과 잔여물을 깨끗이 제거합니다. 네 번째, 흐르는 물에 헹구기. 당근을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구어 솔로 문지른 후 남아있을 수 있는 흙이나 잔여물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다섯 번째, 끝부분 잘라내기. 당근의 양쪽 끝부분을 잘라내어 깨끗하게 합니다. 끝부분은 흙이나 불순물이 잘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깨끗이 잘라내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필요시 껍질 벗기기. 당근의 껍질을 벗기려면 야채 필러를 사용합니다. 유기농 당근이 아니라면 껍질에 잔류 농약이 있을 수 있으므로 껍질을 벗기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